빨리 가야 되니까.
해볼까요?
근데 다리 들면 다리가 나오잖아요.
다리랑 발이랑 같냐?
잠깐만요.
알았어, 알았어. 아, 빨리 하고 가자고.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네.
아, 리허설까지 저거 한번 원에 가야지, 원에.
TRE를 여기서 하는.
야, 근데 옷이 좀 그래. 좀 민망해, 옷이.
아, 이게 뭐가 민망해요?
이렇게 하는 순간 좀 옷이 민망해, 너 지금.
이거 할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자 그럼.
겨털 없어요.
아, 더러워. 아.
풀샷도 찍었어요?
겨드랑이 털 없어요, 저는. 형 있잖아요.
풀샷. 다리가 나오면
형 같은 사람들은 못 찍는 거죠. 팬들이 볼까봐.
안 찍는 거야. 돌리라고 공을. 그렇지.
<laughs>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이것처럼 이렇게 해야 잘 보인다니까.
자, 여기서
아, 거기서 그렇게만.
끝. 야, 가. 얼굴도 그렇게 나와야 돼. 해요?
네.
이거? 이거 안 돼.
아, 천천히, 천천히, 좀만 천천히.
아니 근데 저는 뭐 이상한 훈련 시키더니 형은 지금 점프 훈련 시키는 거예요?
천천히 뛰는 거 어떻게 뛰어요? 이거 해야 돼.
뭐, 한번.
마지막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아니 뭐 나는 한 10번 시키더니 웨이트 안 나.
이왕 할 거 제대로 해야지.
웨이트 안 나. 형 그건 죄송한데.
됐어요.
아 방금은 기울었어. 한 번 더.
신발이 저 앞에, 신발은 거기요, 거기.
그래.
네.
몸만 이렇게요?
네, 맞아요. 시작. 됐어요.
요 밑으로.
리허설 한번 해야 되나?
네.
이왕 할 거 제대로 해야지.
웨이트 안 나.
그리고 성호 선수 얼굴도 같이.
얼굴 한번 A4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하시지 않을까요? 이거는?
아니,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조금 더 내려오면 되겠는데?
얼굴 조금만 더 이렇게 내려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만 얼굴 조금만 더 내려오면 되겠는데요? 시작.
킹 받는다 형.
됐어요.
근데 이거 크록스 괜찮아요?
네, 뭐 상관없어요.
크록스 스폰 해주시면 제가 잘 신고 다닐 텐데.
저도요. 크록스 스폰 해주세요.
어떤 색깔? 지비츠 사드릴까요?
네, 지비츠 사주세요. 저 지금 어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 저희 이거 집에 인형도 있거든요.
잠만 보여?
네.
오.
사랑스러워 춤출래요? 배드로 이거 할래요?
춤을 왜 춰요?
아니, 혹시나 해서 이 하면 할 수 좋으니까
아.
빼드로 그냥 이것만 하면 돼요.
이것만 하면 돼요.
이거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럼 저희가 알아서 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 저희가 화면 알아서 돌릴 거예요.
사랑스러운 춤 먼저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니야, 뭘 보여줘. 안 할 거야, 그거.
안 하는데 한번.
아, 일단 보기만 해.
시킨 거 센스가 없어요 왜.
맛만 봐봐요, 맛만.
할 거냐고.
손가락.
안 할 거면서 뭘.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네, 맞아요.
잠깐만요.
겨드랑이 나와요?
아, 좀 겨드랑이.
안 나오게 이렇게.
저희가
아니 아
더러워 죽겠어.
아니, 클게 알겠는데.
몰라, 나 이러고 있을 거야 그러면.
아니.
저 겨털 안 났어. 형 났어요?
난 낫지, 난 낫다고.
봐봐요.
아, 더러워. 아.
이것만 하면 돼요.
이거요?
둘이 리듬 타면서 이렇게 흔들면
오, 맞아, 맞아.
나 몸친데 이거.
맞아, 맞아, 맞아.
여기 배경으로 해서 둘이
이래도 되는 거야?
힘들어도 오라니까 왜 안 해?
동현이 형 이걸 왜 찍냐고요?
나랑 찍어야 되는 게 있다고.
근데 그걸 왜 지금 찍냐고요?
너는 빠져. 너 그거 많이 해라. 아 이거 영인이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사랑스러워.
저요? 이것도 했잖아요. 할 수 있어요?
난 못해. 나 몸 싫어.
거의 밸런스가 지금 이것 때문에 밸런스 좋아졌어요.
그래? 그럼 나도 해봐야 되나? 된다니까.
이렇게 하고 이대로만 있어요?
그냥 계속 이렇게
아니면 살짝 이렇게 돌려요?
아니 돌아간다고.
가만히만 있으면 돼요. 가만히만. 화면은 우리가 돌려요.
아 진짜 물어본 거예요.
답답해.
화면은 우리가 돌려요.
왜 우리가 베스트 커플이 생각나지?
왜?
우리 한번 할까요?
난 나만 괜찮아.
동현이 형 버리고.
나만 있으면 돼.
예, 지금부터 신나게 리듬 타는 척 하면서
예.
빼드로.
계속 계속.
양옆으로 리듬 타는.
좋아요.
어이!
좋아요. <laughs>
요즘
아!
아 진짜 안 맞네.
맞죠?
저 상동이 형이랑 이건.
안 물어봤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